장근아, 나랑 너랑 티어도 같은데 이거 뭐 1대1 킬내기 한 판 할까? 너한테 지면 반삭할게, 장근아.
와, 형 나한테 지면 반삭 건다고? 그러니까 나는 벌칙이 없고 형은 벌칙 걸고 하겠다.
너도 벌칙 해야지. 아니, 장근아, 근데 하기 전에 그 지면은 뭐 걸거나 그런 게 없어? 벌칙은 그래도 나는 반삭을 진짜 할 거야.
예? 예? 예?
다음 날에 그냥 바로 반삭하고 모바일 방송으로 반삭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송을 킬 예정이야. 준비가 돼 있는데.
근데 솔직히 막말로 반삭은 나도 걸 수 있어요. 나도 반삭 벌칙해가지고 저도 이제 반삭 그 아무렇게나 할 수 있거든요.
감흥이 없다고?
당신도 반삭 그냥 쉽잖아요.
지금 나가서 반삭하고 와.
아니 막말로 돈만 좀 아까울 뿐이지 당신도 솔직히 반삭하는 거 안 두렵잖아요, 솔직히.
난 반삭하는 게 두려운 사람이야.
아니 그리고 이게 매칭 자체가 당신이랑 저랑 노밸런스로 반삭 걸고 하는 게 말이 안 된다고요.
머리카락이
당신이 존나 유리하잖아요, 솔직히. 씨발 양심 없어요? 당신 AKTRG 해요.
남자 새끼가 이게.
그러면 저 반삭 걸게요.
나는 AKTRG라고?
네, 반삭 걸게요.
완전 하남자가 따로 없네 그냥.
<laughs> 예? 예?
그러면은 AKTRG전 해서 나는 AKTRG전 하고 니는 그러면 벌칙으로 꽃길컷 하자 진짜로.
네, AKTRG 같이 하고.
어때?
<laughs> 핸디 좀 줘요. 그럼 할게요. 킬 한 20kill 정도만 주세요.
20kill을 먼저 달라고?
예. 당신 저랑 20kill 격차 못 냅니까? 충분히 가능하시잖아요.
20kill은 솔직히 에바고 200kill로 정하고 15kill로 가자 장근아.
네. 꽃길 컷. 둘 다 꽃길 컷.
방송을 오래 생각할 시간 5분만 줄게.
오케이, 우리 서로 생각할 시간 좀 갖자 우리.
아, 나는 생각이 이미 끝났어.
그럼 나도 오버콜스 가자.
자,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특총은 하지 말자.
아, 알았어.
도박방님
킬 20kill, 아 20kill, 15kill 하고 나, 15kill 하고 나 특총 안 들게.
킬내기에 무슨 마크를 들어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딱 그럼 룰은 요거죠? 200kill에다가 족발이는 자유.
네.
그리고 킬 핸디캡. 자, 핸디.
핸디 15kill.
어?
그리고 200kill 저 그 노래방 롤입니까 뭡니까? 그냥 200kill 채우면 끝?
200kill 딱 채우면 끝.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도 200이 되면 그냥 거기서 끝입니다. 게임 안 끝나도.
아, 게임이 이겨야지. 그러니까 게임 다 끝나고 나서 딱 그 킬을 끝나야지.
아, 끝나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그냥 게임 도중에 마이너스 3을 해도 200kill이 된 상황이어도 게임이 끝나야 되는 거지.
그렇지, 게임을 끝내야 돼.
아, 오케이. 장근이의 오늘의 운세 검색해봅니다. 풍전등화. 기분이 우울해서 한잔하고 싶어지는 날입니다. 오늘따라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해 계속 트러블을 일으키게 됩니다. 큰 문제를 일으키는 트러블은 아니므로 주위 사람들과 큰 싸움을 벌이나 큰 싸움을 벌였어! 하는 일은 없지만 왠지 인간관계에 대해서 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 점을 타개하기 위해서라면 성적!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챔스리거 서한결 내 손에서 커트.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페인트 투척!
신나게 뿌려줄게. 하영선이 날아갑니다.
나이스.
레드팀 승리.
아, 씨발 저거. 아, 좀 빨리 해!
Revenge shot.
제발 흥민아, 흥민아, 이거 이겨야지 플러스 3이다. 흥민아 제발. 씨발 새끼야, 가만히만 있지 말고 고스트 스텝도 좀 밟으면서 좀 뭐 좀 해봐. 흥민아, 흥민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에이, 저 혼자 볼게요.
Revenge shot.
설한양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장근님 왜 리액션 안 해주세요 유.
B방 있다.
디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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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끼.
그래서 B롱 뗀다.
나이스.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더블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한 대 맞추긴 했는데. 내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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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 아이고 죽었다. 내리막. 방박도 나왔다. 방박도 나왔어. 아 뒤치 뭐야? 형들 울베 먹혔어?
뒷길 있다, 뒷길 있다, 뒷길. 야. 얘 잠깐 하나 더 있어.
아이고.
야 이거 한 방 맞고 깨기는 피일이야?
Revenge shot.
해주잖아! Come on baby!
상대 킬반이었어.
해주잖아! 고생했어.
뭐가 있었는데?
Revenge shot.
나이스 장근. 라스트 어디야? 나이스.
에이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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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롱 질러도 돼.
계삼도 클.
에이롱 질러도 돼. 고생했어.
블루팀 승리.
여기 12kill? 나 3kill 차이. 3kill밖에 차이 안 나. 3kill밖에 차이 안 나. 3kill밖에 차이 안 나. 이거 거의 동점이라 봐도 돼.
Revenge shot.
격자.
아니 격자 보다가 나왔네.
짝방. 아 다시 30.
어디야?
라스트 짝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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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홀로 가는 거.
아 씨발 이게 안 죽어?
팀 승리.
앵보하는 거. 홀도 같이 나오니까. 나이스, 격자 먹었다.
잡박디스나, 잡박디스나.
머리. 이거 쇼 전진이야, 전진.
헬기 다운. 삐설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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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와, 삐로와.
포탈이 이거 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가 도와줄게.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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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개끝 개끝 개끝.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개끝 나와. 야, P60.
B가 우리 B가 우리 B가 없자.
피스 P60이야.
더블 kill.
Nice.
A로 다 다운.
나.
수고했어, 형들.
야, 이거 kill. Nice, 고마워, 고생했어. 아, 나 지금부터 형들 그냥 나 도박 칠게. 왜냐면 여기가 나보다 한 판 더 많고 지금 7kill 하고 있어가지고 나 그냥 존나 빠르게 할게 그냥. 나 그냥 존나 돌진하면서 할게 그냥. 난간 한 번만 타줄래 난간? 삐부 좀 바로 삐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샤프 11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방셀. 장근씨 이 자리 나빠요.
Revenge shot.
나이스. 야, 여기서 저 형이 저거 못 끝내면 어차피 게임 끝날 때까지 그거잖아. 씨발, 잠깐만, 이거 빨리 끝내고 내가 단판 빨리 끝내면 돼. 저거 한 판으로 안 끝낼 수도 있어. 저거 빨 세이브 해주면 좋고. 씨발 새끼.
미션 실패.
씨발 진짜 이 개새끼야. 나 몇 킬 해야 돼? 12kill, 12kill 승리? 좆됐다 씨발. 12kill 승리? 인생 망했다 이거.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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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좆됐다 이거. 12kill 승리? 야 인생 망했다. 야 이 형 안 끝났어. 12kill 승리, 12kill 승리. 이 형 안 끝났어 씨발. 12kill 승리? 9kill 승리? 9kill 승리, 9kill 승리, 9kill 승리, 9kill 승리, 씨발 9kill 승리, 9kill 승리, 9kill 승리. 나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아니 길막 누구야 옆에 씨. 야 상대는 몇 킬 해야 돼? 상대 몇 킬 해야 돼? 상대 몇 킬 해야 돼? 상대 몇 킬 해야 돼? 상대는? 네!
야. 어.
삐가자. 개구나 개구나 가자. 개구나 가자. 개구나 가자. 개구나 가자. 개구나 가자.
오케이, 오케이. 쟤네 쌤 뛴다. 조심해.
무셔야 돼, 무셔야 돼. 개구나 가, 개구나, 개구나 가자.
나 1등 갈게. 가자. 바로 와. 계단 필, 계단 하나 필. 하나 더, 계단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삐살 때 먹어, 삐살 때 먹어, 삐살 때 먹어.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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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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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레드팀 승리.
형들 이거 B 바로 가자. 이거 지하철로 가자. 이번에 지하철로. 개구나카 말고 지하철로 가자. 형들 지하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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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거 안 할 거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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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씨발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다 싸워.
야 안돼.
아, 피곤하다, 위어.
괜찮아 괜찮아. 개보좀 개보좀.
그렇지.
먹지마 먹지마. 어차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야!
떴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나이스.
얘들아 빨리 해야 돼. 얘들아 이거 지금 천천히 하면 안 돼. 얘들아 상대방한테 시간을 주면 안 돼. 허를 찔러야 돼.
해설대 둘, 해설대 둘. 피백에 P11.
레이저 형 허를 찔러야 돼.
형, 필.
허를.
네, 라스트 피백, 피백 설대.
이기면 안 돼. 이기면 안 돼. 야 이 개새끼야, 해체하면 안 돼. 이 개새끼야, 해체하면 안 돼. 해체하지 마. 해체하지 마.
잘가.
해체하지 마. 이 개새끼야. 해체하지 말라고. 해체하지 마. 해체하지 마.
해체 안 할게, 해체 안 할게.
해체하지 마. 야 이 개새끼야.
안녕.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와 진짜 다 따라왔는데 9kill 할 수 있었는데 씨발 진짜. 아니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판이 길어지냐. 아 나 천천히 할걸. 이럴 줄 알았으면. 아 진짜 씨발 병신 같은 장근이.
꽃길컷 장근이 당첨! 있어.
고생했어요.
아, 장근아 잠깐만.
아 고생했어. 진 거 인정.
2022년 막날을 여러분 장근이 꽃길 가는 컷으로 같이 마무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년에 2022년도에 방송을 많이 던지는 바람에 여러분들에게 실망감 많이 드렸고 시청료도 많이 빠지고 열심히 하지 않았죠.
그쵸.
이번 새해 머리 가운데 싹 밀고 방송 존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새해 한 말씀도 하셔야죠. 10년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요번 연도 미친 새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시죠. 디자이너님도.
아, 저도 솔직히 같은 입장이지만은 저 같은 경우 이미 어제 48시간 방송을 했습니다. 생명이 이미 깎였어요. 이번 연도 50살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하다 뒤지겠다는 마인드로.
수술 진행하시죠.
수술이 아니라 디자인이에요. 이 10년아. 디자이너고 트레이너가 아닙니다.
시술 진행하십시오. 야무지게 뱉어주시. <laughs> 아니 가글은 하지 마시고요. 씨발.
자, 디자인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머리도 좀 뱉어주실 수 있나요?
앞머리요?
예.
앞머리는 어차피 밀릴 거라서 상관없습니다.
아, 예, 예.
이 옆머리랑 이 위쪽을 좀 중심으로다가 머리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하라니까 미안하네. <laughs>
그리고 이거면 정확하게 가운데 밀어야 돼. 재밌게 밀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운데 밀어주세요. 7개월 만에 머리 겨우 길렀는데 씨발 진짜.
아, 이제 이거. 아, 나 몰라, 씨발. 나 몰라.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장근씨. 이것이 이게 민심이 이게 민심인지라 저도 이게 미는 거라서.
아니!
<laughs> 민심. 이 차도 제가 정수리 부분은 남겨놓을게요.
예?
정수리 부분은 딱 남겨놓겠습니다. 이제 그 시청자분들도 잠깐 보셔야 되는 게, 머리 잠깐 내려주세요. 예. 여기 정수리 부분만 이렇게 남겨두고서 깔끔하게 고일 수 있게. 이게 지금 이제 그 예, 복이 여기에서 멈추게. 복이 나가면 안 되잖아.
그 혹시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추울 때 이게 이렇게 좀 덮어가지고 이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나근나근해 님 별풍선
덮으면은 이게 그래도 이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33개 룰렛 결과는 3,300원 벅.
미는 김에 뒷머리까지 좀 같이 밀어주시죠.
뒷머리까지요?
한결이형
예.
뒷머리는 미용사 아주머니가 이게 밀어주셔야지.
서해안고속도로 언제 개통했어요?
예?
아 이게 뒷머리까지, 아 잠시만 여러분들, 이게 잠시만 내려 이게 복이 나가면 안 돼요. 예? 그래도 꽃길 컷인데 이게 복이 끝까지 나가면 안 돼. 복을 막아야 된다고. 뒤에 밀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형님. 아니 이게 잠깐만 고속도로에 돌이 꼈어요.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돌이, 아 잠시만 머리를 좀 더 내려야 되는데 이게 살이 쪄가지고 대가리가. 아니 방지턱이 있어요 대가리에. 아니, 아 잠시만. 아니 방지턱 이거, 아니 이게 안 밀려. 아니
브레이크 좀 밟으면서 가면 되잖아요.
브레이크는 씨발 브레이크 고장났어.
페오샤뚜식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니 머리가 껴가지고 이게
혹시 뒷목덜미 호나우두 컷인가요?
머리카락이 꼈어요. 이게 안 날아가. 아니 잠시만. 아 진짜 이게 안 잘려. 이게 방지턱 10년.
그만 좀 밀어요.
아니 여기가 밀려야 되는데. 아니 잠시만, 이게 뒤로 한번 제껴주시겠습니까? 아, 여러분들 이게 방지턱이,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이것 때문에, 아니 여기가 안 밀려요. 방지턱 씨부를 이거 어떻게? 아니 이게 지금 양쪽에 지금 여기가 안 밀려요.
데저트 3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laughs>
새해 첫날부터 웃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아, 덥네. 좀 열어놔야겠다.
옆모습은 좀 괜찮은데? 옆모습이 좀 괜찮아요. 멋있어. 근데 <laughs>
눈부신 태양 아래 내리치는 햇빛, 그 안에 사랑을 숨쉬게 하는 너와 나, 너의 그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내게 더없이 큰 사랑의 위로가. You so beautiful, 아름다운 너의 미소. 난 네가 아니면 기쁨, 난 네가 아니면 기쁨에 목말라. 넌 어떤 누구보다 내게 문득 너를 처음 만난 나를 기억해. 내 어깨를 내게 기댈 수 있게 나는 너의 등 뒤에 실컷.